둘, 셋. 안녕하세요. MC 허니 네.
연희입니다. 네, 오늘은 아쉬운 소식이 있어서 조금 슬픈 날이에요. 약 6개월 동안 엠카운트다운 MC 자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신 MC 허니가 오늘을 마지막으로 엠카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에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소식을 좀 전하게 돼서 굉장히 좀 섭섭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사실 실감이 안 나다가 지금 조금 실감이 좀 나요. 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누군가요? 이 처음과 끝 한결같은 마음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끝날 때까지 아쉬워하지 않기로 약속.
네, 좋습니다. 의상도 첫 만남 때처럼 청청룩으로 입었잖아요.
맞아요.
네, 끝인사는 마지막에 다시 멋지게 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우리 오늘의 엠카를 즐겨볼까요?
네, 제가 최초 공개 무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공개 곡부터 많은 사랑을 받은 NCT 드림이 돌아왔고요. 네, 청량돌 대열의 합류, 미래소년의 무대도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코레오 최강 크루 팀 YGX가 오직 엠카만을 위한 special stage를 준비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기분 좋은 summer song 산다라 박과 엔믹스, 그리고 트레저와 제로베이스원의 무대도 함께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주헌 씨가 준비한 굿바이 무대도 있죠.
네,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하는 우리 몬베베 분들과 함께 무대를 만들어 봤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럼 1위 결정 생방송 투표 참여 방법 알려주시죠.
네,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로 접속하면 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번 주 1위 후보 먼저 확인해볼까요? 보여주세요.
네, 4세대 MVP 자리를 위해 힘차게 점프 미래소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인터 퓨처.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컴백하셨는데요. 오래 기다리셨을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미래소년이 드디어 미니 앨범 5집 Boys Be Boys로 10개월 만에 컴백을 했는데 우선 기다려주신 우리 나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기다려주신 만큼 오늘의 무대로 꼭 보답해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점프, 어떤 곡일까요?
네, 저희 타이틀곡 점프는요, New Jack Swing을 기반으로 농구공처럼 통통 튀는 리듬감과 중독성이 정말 가득한 곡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포인트 안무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포인트 안무 이름은요, 농돌이 댄스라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고래로 변신한 다음에 점프를 해주시고 드리블, 슛, 그리고 또 수비가 중요하잖아요. 수비하고 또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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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을 해주시고 앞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저에겐 불리한 춤이네요.
아니, 근데 드리블이 진짜 많이 하네요.
네, 드리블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드리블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럼 음악에 맞춰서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음악 주세요.
2 and 3, 4.
멈출 수 없어 점점. Better with me, better with me louder. That destiny, that destiny.
Let's go.
와, 감사합니다. 멋져요.
Oh yeah. 마지막에 Let's go가 간드러지네요.
아, 맞습니다.
자, 농구를 연상케 하는 안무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실제로 우리 미래소년 멤버 중에서 가장 농구 잘하는 멤버가 누구일지 궁금한데 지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하나, 둘,
셋!
짜잔!
오, 리안 씨.
아, 저요?
네. 이유가 뭘까요?
아, 리안 형이 아이돌이 되기 전에 학창 시절에 농구부 출신이었습니다.
맞아요.
네.
와.
그래서 저희 멤버들 사이에서는 가장 농구로 이름을 알리고 있어요.
오, 아니 그때 포지션이 뭐였어요?
아, 사실 제가 벤치를 조금만 따뜻하게 만들어 놓고 팀 멤버들 좀만 더 챙겨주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후보 선수.
중요한 역할이죠.
아니 실제 그 농구 진짜 포지션.
실제로는 제가 포인트 가드를
포인트 가드.
포인트 가드.
와, 그렇다면 자네가 미래소년의 강백호인가? 그렇다면 슛 포즈 한번 보여주게나.
아, 좋습니다.
네.
슛. 네, 하나, 둘, 셋.
슛! 슛! 아, 예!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네, 멋진 점프만큼 기대되는 미래소년의 컴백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그 전에 어떤 팀들이 준비 중인가요?
새로운 곡 보야저를 준비한 루네이트와
강렬한 엔진 장착하고 돌아온 아이칠린의 컴백 무대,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여덟 소년 에이턴의 무대까지 준비 중이고요.
네, 먼저 해적 소년 남동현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와 주세요.
예.
네, 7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현재까지 생방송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뉴진스가 5%, 정국이 95%로 현재까지 투표는 정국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서둘러 주시고요.
네, 계속해서 엠카 단독 공개 아주 특별한 무대가 준비 중이죠.
네, 스트릿맨 파이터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댄스 크루 YGX가 M 카운트다운을 찾아주셨습니다. 빌리 아일리시의 곡과 지드래곤의 곡으로 스페셜 퍼포먼스를 준비하셨는데요. YGX만의 개성과 조화, 표현력을 한 번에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YGX가 이번에는 또 어떻게 무대를 흔들어 놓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엠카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미래소년의 컴백 무대와
오드아이 서클의 무대도 함께합니다. 먼저 오드아이 서클부터 만나볼까요?
좋아.
좋아.
네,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이분들의 MBTI는 SEXY NCT 드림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o we're in NCT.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마크 씨, 제 소개 어땠어요?
진짜 제가 할 때는 최악이었는데 주헌 씨가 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유, 왜
감사합니다.
Oh my god, oh my god.
그러세요? 에이, 최악이라뇨.
아, 훈훈합니다. 네.
네.
하지만 SEXY가 아니라 ISTJ로 돌아온 NCT 드림 16개의 MBTI 중에 왜 ISTJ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신곡 ISTJ의 소개와 함께 시원하게 밝혀주시죠.
네, 저희 타이틀곡 ISTJ는 각자 다른 반대인 성향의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MBTI와 연관시켜 노래해 보았습니다. 자,
오우 예.
오,
과연 왜 제목이 ISTJ냐?
어허.
바로 여기 코리아, 한국에 제일 많은 MBTI가 ISTJ이기 때문입니다.
오, 정말요?
정말요? 우와.
Yes.
어, wow.
Wow. Oh my God.
Wow.
Wow.
와.
Shout out to Kenzie.
Wow.
와, 그랬군요.
거의 약간 소개를 거의 랩하듯이 이렇게.
맞습니다.
아, 좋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어떤 힙한 안무를 준비하셨는지 저희도 한번 배워 보겠습니다.
아하. 브라.
네, 이번 안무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허벅지가 불타도록 벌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허.
음악 주세요.
Let's get it.
와, 배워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아, 너무
이거밖에 못
아이고.
멋지십니다.
하겠어요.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까비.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네.
ISTJ가 정반대의 성격을 지닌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담은 곡인데요. NCT 드림의 멤버 중에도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멤버가 있을까요?
저와 정말 정말 반대인 우리 해찬이가 있습니다.
오.
네.
아니 어떤 점에서 좀 그런가요?
아, 일단 정말 이런 뭐 시간 약속이나 이런 거 하나 잡기가 너무 힘들고요.
예.
아.
정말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있어요.
아이고.
자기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자기 멋대로.
해명 있으신가요?
그래, 그렇다고 하자.
근데
예.
아.
저랑 어떻게 보면 또 되게 닮아 있는 면도 있어요.
오.
앞으로도 이렇게 멤버다 보면 이렇게 멤버랑 같이 있으면 또 닮아가는 구석도 있죠. 자, 그럼 반대로 성격이 정말 쌍둥이처럼 똑같다 하는 멤버 있을까요?
맞습니다.
와, 진짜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오.
네, 저희가 너무 다 달라서 근데 오히려 좋은 게 저희가 서로를 다 이해하고 다 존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예. 예. 그렇죠.
아.
이렇게 다 다르다 보면 오히려 더 잘 맞는 구석이 네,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 몬스타엑스도 그렇고.
서로한테 배우고, 네, 서로한테 배우고 더 발전하는 팀입니다.
예. 뭐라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아, 훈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슷하지도 않고 반대이기도 하지만 케미만큼은 완전 완벽한 NCT 드림의 ISTJ 최초 공개 무대는요. 잠시 후에 공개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여러분의 마음에 피어날 슈퍼루키 제로베이스원의 무대와
팬들의 마음속으로 Move Move 트레저의 무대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 전에 다들 집중! 지금부터 엔믹스와 함께하는 파티가 시작됩니다.
Party O'Clock!
Party O'Clock! 미연 씨, 미연 씨는 엠카운트다운 MC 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좀 좋은 것 같나요? 잠시만요.
아이고, 단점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네, 모든 게 다 좋지만 굳이 하나를 꼽아보자면 매주 여러 가지 컨셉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마틸다부터 팅커벨까지 다 해봤거든요.
죄송해요. 마이크가 하나만 지금 좀 나오는 상황인데 제가 사실 저도 좋아하는 강백호도 했었고 파자마도 입고 방송을 해볼 수 있었던 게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주헌 씨를 위한 깜짝 이벤트가 <laughs> 네, 그러면 주헌 씨는 어떤 점이 가장 좋았나요?
아, 저는 아무래도 매주 이렇게 고정적으로 우리 몬베베들을 네, 이렇게 가까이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오, 역시 팬 사랑하면 주헌 씨죠.
맞아요.
네버랜드 사랑해요, 저도. 그래서 오늘 팬분들을 위한 무대를 준비하셨죠.
네, 제가 엠카 시청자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 우리 몬베베를 위해서 제 솔로 앨범 수록곡인 Don't Worry Be Happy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모두에게 제 마음이 잘 전달돼서 아주 좋은 선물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인 만큼 이 부분에 특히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가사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우리에게 밝은 내일이 다시 온다라는 가사를 조금 네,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저도 그 부분을 더 집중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주헌 씨가 준비한 스페셜 무대 꼭 함께 해주시고요.
네, 먼저 엠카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NCT 드림의 컴백 무대와 매일이 페스티벌 산드라박의 무대를 만나볼까요?
페스티벌!
페스티벌!
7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이 트로피는 정국님에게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오늘 아쉬운 소식이 있죠. 항상 편안하고 재기발랄한 진행으로 함께했던 우리 MC 허니. 네, 엠카운트다운 MC로서 함께하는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까지 좋은 무대, 좋은 진행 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 뭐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MC를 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약 한 6개월 정도를 했는데 엠카의 분위기가 굉장히 또 좋아지고 많이 행복해진 것 같아서 저도 좀 많이 행복했고 그리고 좋은 MC 파트너 또 연희와 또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좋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좋은 가수분들과 함께 엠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앞으로 더 멋진 아티스트 주헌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몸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언제 어디에서나 엠카운트다운의 주헌 씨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주헌 씨 마지막 멘트도 멋지게 부탁드려요.
자, World Number K-pop Chart Show M Countdown!
M 카운트다운 안녕.